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감정이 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정서가 있어요. 혹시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린이 학생 여러분, 요즘에 좀 외롭다 하는 그런 감정, 그런 감정을 혹시 경험한 우리 분이 계신가요? 그러면 이 외로움을 경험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혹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사람들 속으로 가면은 혹시나 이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간다고 해도 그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해결되지 않지요. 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말에 의하면 이 외로움은 혼자 있다고 해서 생기는 정서가 아니라 친밀감의 부족, 그 부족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정서요, 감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밀감이 있는 사람, 그 사람과 얘기를 나누고 나면, 친밀감이 있는 사람과 정답게 얘기를 나누고 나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는 이 친밀감의 부족으로 인해서 외로움을 겪었던 한 사람이 나와요. 서로 믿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없었어요. 또한 그 사람은 누군가의 마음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삭개오였어요. 우리 삭개오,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우리 삭개오. 이 삭개오라는 그 이름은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은 의로운 그리고 순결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는 그렇게 의롭고 순결하게 살지 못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그렇게 삭개오라고 의로운 사람, 순결한 사람 이렇게 불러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세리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세리는 요즘 세무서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 당시 유대는 로마의 지배를 받던 식민지였습니다. 속국이었기 때문에 로마 정부에 세금을 바쳤어요. 그래서 이 세리가 중간에서 로마 정부에 바쳐야 할 세금을 다 걷어서 그 로마 정부에 바쳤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중간에 그 세금이 다 들어오면은 중간에 그 이익을 챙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세리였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유대인이면서도 이 원수 같은 로마를 위해서 일하고 있으니까 그 삭개오를 바라보는 눈이 곱지 않았을 거죠. 곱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 세리장이었던 이 삭개오는 돈을 쌓으면서, 그렇게 돈을 쌓으면서 만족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부자가 되었잖아요. 그런데 그 삭개오의 마음에는 참된 행복이 없었습니다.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삭개오에게 한 가지 소문을 듣게 해주세요. 어떤 소문이냐면 예수님의 소문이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은 바로 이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서 그 세리와 죄인들을 다 반갑게 반갑게 맞아주시고 영접해 주신다는 그런 소문이었습니다. 그 소문이 우리 삭개오의 귀에 들리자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없었던 그 친구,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 친구가 없었던 그 삭개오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마침 여리고성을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에게는 한 가지 신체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어떤 약점이냐? 키가 작았던 거예요. 예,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키가 작아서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자리에 키가 작으니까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나무를 올라갑니다. 원숭이도 아닌데 나무로 올라가요. 바로 돌무화과 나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제 지나가시는데 갑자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 예수님께서 갑자기 돌무화과 나무로 다가오시더니 성큼성큼 다가오시더니 삭개오를 바라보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과 이 삭개오의 눈이 딱 마주쳤어요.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저렇게요. 저렇게 예수님과 삭개오의 눈이 딱 마주쳤어요. 이 삭개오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런데 놀라는 것은 앞으로 더, 삭개오는 더 큰 놀라움을 가지게 되는데 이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자신을 불러주시는 이 예수님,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 예수님의 말씀에 삭개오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내려요. 아니, 어떻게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를 삭개오라고 부르시지? 내 이름을 모르실 텐데 내 이름을 알고 있고 친근하게 부르시는 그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삭개오의 마음은 정말 완전하게 완전하게 녹아내렸습니다. 정말 친근하게 불러주셨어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름을 불러주신 분, 이름을 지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 한번 대답해 볼까요? 우리 학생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누구죠? 네, 대답은 하지 않지만 그렇죠. 예, 부모님이에요. 부모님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이름을 부모님이 지어주셨던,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던, 또 그 누가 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 그렇게 불러주신 그 이름을 들으면서 아, 내 이름이 바로 그 이름이 내 이름이구나, 우리가 다 알게 됐잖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내 이름을 친근하게 불러준다라는 것은 나를 사랑한다는 의미예요. 참 큰 의미가 있죠, 그죠? 예, 김춘수 시인이 지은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예, 이 시를 한번 띄워주실까요? 예, 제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린이 학생 여러분, 만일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이 내 이름을 친근하게 불러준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것은 나를 사랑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랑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자녀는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를 좋아하는 친구가 내 이름을 친근하게 불러준다는 것은 반가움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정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내 우정의 대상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는데 이 삭개오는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삭개오를 미리 알고 계셨어요. 삭개오의 마음이 어땠는지, 삭개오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다 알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삭개오를 향하여 불렀던 사랑의 노래가 있어요. 우리 그 사랑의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웅재 씨가 부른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들어주세요.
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시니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예, 소리를 키워주세요.
사람이 산다는 일은 참으로 이상한 일 같다. 얻으려 애써도 결코 얻을 수 없던 무언가. 어쩌면 그게 이유일까. 내가 이 나무 위에 오를 이대로는 아닌 듯 내 안 멈추지 않던 그리움. 그때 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내가 서 있는 그 아픈 삶 내려놓고 마른 풀잎 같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는 언제나 혼자였지. 많은 걸 가져도 항상 내게 없는 건 마음, 누군가의 마음. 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시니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내가 서 있는 그 아픈 삶 내려놓고 마른 풀잎 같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네, 이 노래는 비단 삭개오만을 위한 노래가 아닙니다.
넌
그러면요, 바로 우리를 위한 노래입니다. 삭개오처럼 믿고 마음을 나눌 수 없는 외로움이 있는 우리를 위한 노래, 그리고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아 하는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자기를 비난하게 되는 그 사람을 위한 사랑의 노래, 그리고 누가 이런 나를 사랑할까, 이런 죄책감과 또 열등의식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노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8장 29절 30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우리 개역 개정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는 굉장한 의미가 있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예수님의 형상대로 아름답게 아름답게 빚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마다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삭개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돈을 모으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돈이 주인이 된 사람이 아니라, 이제 그 예수님께 받은 사랑으로 이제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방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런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예수님, 우리 그렇게 한번 우리 예수님을 불러볼까요? 시작! 예수님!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항상 너와 함께 있단다. 내 곁에 있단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사랑의 예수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우리 예수님과 친밀하게 또 대화를 나누시면서 우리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